저희 코칭센터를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데하고 뭐 비슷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참나코칭, 그러니까 RealSelf coaching은 좀 뭔가 깊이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도 꽤 많으세요. 근데 그전에는 의식과 관계된 거, 마음의 깊이와 관계된 것들 말씀드렸는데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하려는 마음을 있으니까 어, 그것도 좀 더 쉽게, 좀 더 다른 재밌는 비유를 통해서 또 설명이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시스템을 좀 더 좀 느낌이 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지금 느낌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주 깊은 느낌을 바탕에 적용하면서 어, 치유하는 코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저 옛날에 한참 그 성장기에 뭐 입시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피곤함도 오기도 하고 또 혼자 막 집중해서 하려니까 어떨 때는 좀 외로운 마음도 들기도 하고, 옛날에도 한참 그 성장기에는 그런 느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옆에서 새근새근 엄마 품에 앉아서 깊게 자는 아이를 보면 되게 부러웠었어요. 와, 참 부럽다. 저렇게 편안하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렇게 깊게 자고 있네. 그러면서 나도 저럴 때가 있었을 텐데 저런 것을 계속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이미 성장을 해서 생활하는 가운데에서도 그런 느낌을 추구할 때가 있었었는데, 실제로 저는 이제 그런 느낌들을 알게 됐죠. 이런 어린아이처럼 또 예를 들어서 연습할 땐 좀 괜찮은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면은 불안하고 힘들고 옛날에 안 좋았던 것들이 막 올라온다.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자기가 어떤 좋은 강력한 깊게 느꼈던, 그렇지만 그 깊은 느낌이 아주 부드럽고 따뜻하고 나에게 큰 힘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불안한 것들이 저절로 그 크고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에 완전히 녹아버리겠죠? 아, 그런 것처럼 우리의 느낌을 깊게 강력하게 한다는 것, 이것이 저희의 가장 핵심적인 코칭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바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이제 바다 예를 드리는데, 옛날에 그 쓰나미가 덮쳐서 백만 명의 이재민을 냈던 그 인도네시아 사례가 있었었죠. 근데 그때 제가 국제뉴스를 들었었는데, 그 당시에 다이빙을 하면서 아주 바닷속 깊이까지 들어갔던 그룹이 있었대요. 근데 그분들은 그 당시에서도 전혀 쓰나미가 올라왔다는 것을 몰랐던 거죠. 그냥 그 아름다운 신비로운 바닷속을 헤쳐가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편안하고 아주 재미만 있었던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이제 다이빙을 끝내고 올라보니까 해변이 완전히 초토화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재난을 당했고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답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도 깊은 곳에 있으면 파도라든가 바깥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다변화된 것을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좋은 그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내가 현재 좋은 느낌을 느꼈다, 그 느낌을 반복하고 또 좀 집중하는 그런 훈련을 하신다면은 또 지금까지 해왔던 여러 가지 습관적인 생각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저희는 그 바탕에 그러한 저력을 충분히 느끼게 해서 모든 그 찰랑거리는 거, 또 무의식적으로 습관화되어 있는 생각들을 완전히 녹여버린다. 이렇게 좀 쉽게 설명드리고 싶었었습니다.